아니 무슨 얘긴데 그렇게 뜸을 들여요?
그, 그게
돈 문제인가? 아유, 맞나 보네. 뭐 얼마나 필요해요?
그
그렇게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. 우리 사이에 뭐 한 일억 정도는 충분히 빌려줄 수 있지. 하, 놀랄 거 없어요. 내가 그만큼 우리 동식 씨를 아낀다는 뜻이니까.
제가 실수했나 봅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 설마 그보다 더 필요한 거예요? 얼마나? 뭐 한 십억? 아 진짜 그렇게 큰 돈을?
TVING!